예, 9월 25일입니다. 제가 2차전지를 한번 살라고 ETF, 난 요거 살라 하거든. 곱하기 2배거든. 이거 살라 하니까 2차전지를 한번 봤어. <laughs> 와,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8% 하락 중이네. 몰랐습니다. 상황이 좀 심각하네. 그 58만원에 이어서 산 사람 많지. 이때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 한 60%에 육박하는 것 같은데, 와, 거의 막 박살났뿐네. 박살났다. 이 가격에도 다 물리는 건데, 35만원대에도 물린 분이 정말 많은 것 같네. 그래도 한 30% 마이너스 났겠네. 야, 에코프로비엠 때문에 지금 갖는 분들 정말 많은 것 같네. 지금 25만원 저항선이 하나 있고 20만원 저항선이 하나 있어. 20만원 저항선은 이 에코프로비엠이 본격 가동했던 때가 20만원이야. 25만원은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왔던 가격인데 여기까지 되잖아요. 이것도 다 물릴 뿐네. 이거 언제 그쵸 이거. 4월 달에 샀는 분도 물렸네 지금. 야, 더 심각하네. 이때 평당 28만원이잖아요. 그죠? 그리고 20 뭐고 5만원대와 20만원대가 있는데, 지금 25만원대는 일단 보면 사수될 것 같이 보여. 근데 오늘 문제가 좀 있는데, 뭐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 오늘 양이, 매도양이 그래 많지가 않아요. 안 한데 지금 쭉 빠져내려봐. 그러니까 전혀 매수를 안 하고 있다는 거지. 팔만 파는 대로 사주고 있는, 지금 코스닥이 1.65% 빠지는 그거하고 비슷하네. 코스피는 오히려 힘이 좋은데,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해결이 돼야 돼. 수급에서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 그런 장으로 봐야 되겠지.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코덱스 2차전지 ETF 이거 곱하기 2거든. 이거 보통 2차전지가 한 4% 빠지면 이건 8%, 9% 빠지는 건데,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에 거의 연동하는 수준인데 이걸 한번 사볼까 싶어. 이거가 만원에 됐다 이제 뭐 만들어졌는 건데 2만원까지 두 배 올라갔다가 지금 거의 이 정도만 거의 4분의 1 토막 났다고 봐야 되겠지. 그래서 이거를 잘 매집을 해볼까 싶어. 잘 매집을 해볼까 싶은데, 에코프로비엠으로 보면 그 뭐지? 에코프로비엠은 25만원이 유지가 안 되면 이 가격으로 갈 거야. 22만원대로. 웬만하면 유지될 것 같은데 25만원대에서 설 것 같은데 1차. 이것은 이제 수급이 중요하지. 오늘 같은 경우는 섣부른 예측들이 참 어려워. 왜 그러니까? 여기서 대량 매도를 동반해갖고 막 갖다 박으면 그거는 단발일 가능성들이 높은데, 지금 그런 장이 아니고 대량 매도가 아니죠. 그래 굉장히 적은데도 불구하고 빠져내려가 이런 장들이 안 좋거든.
이 수급이 완전히 무너져 붙는 거라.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사람들이 지금 이거 삭감, 이게 지금 싼지 비싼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. <laughs> 기다리는 것 같거든. 얼마를 25만원대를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쨌든 지금 지켜보고 있는 거고, 에코프로비엠은 25만원이 사수되냐 안 되냐가 그 중요한 지점이고, 턴은 꼭 찍으라면 사수될 것 같은데 오늘 장으로 보면은 이것도 한번 무너뜨릴 가능성도 있어. 일간 보기에는 25만원 사수될 것 같은데 오늘 같은 장이 계속 일어나면 그러되면은 가겠지 25만원도. 그럼 얼마까지 간혹하면 22만원, 20만원 여기까지 가보는 수가 있어. 이까지 가겠나? 그러면 최고가 대비 3분의 1 토막 나는데 <laughs> 그래 될지 모르겠네. 어쨌든 저는 저 안팎에서 25만원이 사수된다 하면 이 종목 한번 사볼까 싶어. 2차전지 ETF 곱하기 2배를 한번 사볼까 싶고, 여러분 뭐 사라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이걸 관심 있게 보는데 지금 <laughs> 찾다 보니까 난리 났네 지금. 아, 이 개인들 진짜 힘드시겠다 하는 생각들 하고 있고, 턴은 한번 매수를 2차전지 매수를 최초로 하거든. <laughs> 한번 해보려고. 예, 2차전지 가지신 분들은 제 구독자분에 혹시 가지고 계시면 그 뭐고 25만원이 지금 사수되냐 안 되냐가 중요해. 25만원에서 횡보가 일어나면 참 좋은데 전체 그래프로 보면 25만원에 한번 서줘야 돼. 근데 지금 오늘의 매도의 패턴들로는 무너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 보입니다. 무너지만은 추격 매수를 하는 건 안 좋아요. 알아들으시겠죠? 그리고 차라리 더 기다렸다가 22만원이나 이어서 어떻게 매수하는 게 맞겠죠. 오늘 장이 그림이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이라. 그리고 25만원이 사수되냐 안 되냐를 지켜보십시오. 그러고 뭐 추격 매수를 하든지 어떻게 고민하시는 게 맞다 이래 보이고 있습니다. 예, 턴이 2차전지 ETF를 최초로 매수하려고 하다가 에코프로비엠을 오늘 보게 됐는데, 아따 이거 심란하신 분들 정말 많겠네. 거의 고점 대비 한 마이너스 60% 온 것 같고, 4월 달에도 그 4월이 여기잖아. 여기 대비도 빠져서 여도 또 물렸네. 안 팔으셨는 것 같거든 보니까. 그리고 이때 대비도 거의 한 30% 이상 빠졌는 건데, 여기 언제고? 7월 달에도 대비도 30% 빠졌는 것 같고, 지금 가격은 거의 원래 거의 4월 달 가격으로 다 갚았네. <laughs> 4, 5, 6, 7, 8, 9, 4, 5, 6, 7, 8에 뭐 좋다 카더라 이래 됐는데 좋다 카더라는 다 없어져 버렸다 지금. 예, 하여튼 26, 5만 원이 사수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시면서 매수하는 게 맞고, 오늘 같은 날은 에코프로비엠을 뛰어 들어가면 안 돼요. 참고에 끝.